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신청방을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. 신청방을 올리는 이유는요, 제가, 어, 이제 너무 동영상을 안 올려서인지, 어, 신청방, 너무 동영상 안 올려서인지 인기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신청방을 한번 열어봤는데요. 이거는 그 신청방인데, 뭐 제가 이런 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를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되는 거는 만들어 드릴게요. 주로 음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른 건 어쨌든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어, 홍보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열 명이 되면 이뱅을 연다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여덟 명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열 명이 되면 제가 이뱅을 열 거고, 또, 또 몇 명, 열다섯 명, 스무 명 이렇게 되면 또 이뱅을 열 거예요. 되도록 자주 열 거고요. 네, 신청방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어, 신청 진짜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요즘 할 게 없어가지고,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신청방이었습니다. 많이 해주세요. 빠이빠이.